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전통 후리그물 당기기 체험장에 나와 있습니다. 아, 여기가 어딘가고요? 네, 여기는 포항시 북구 청하면 월포 해수욕장입니다. 네, 이 월포 해수욕장에서 올해도 후리그물 당기기 체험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으니 관광객 여러분 많이 많이 놀러 오세요.
후리 예, 옛날에 예, 줄로 가지고 허리에 매가 이걸 고기 잡았는데 지금은 기계화로 돼 가지고 전부 기계장치로 많이 합니다.
네. 아, 그럼 옛날에는 우리 이거 다 손으로 잡아당겼어요?
예, 예, 손, 허리, 허리 민바.
어, 허리에다 메고.
예, 예.
아저씨? 봐봐요, 꽁치. 어떻게 생겼나? 와, 멋있다. 어, 앞꽁치네. 후.
사유리란 고기다, 사유리.
다 요리? 아, 그래요? 그, 그, 저기, 작년에도 저 좋은 고기 주고는 누가 다 뺏어갔어요. 사장님, 원장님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 후리그물 체험장 어떠세요? 해마다 계속 하시는데 올해는 몇 번이나 하실 거예요?
예. 오늘 한 십 회 이상 할 계획입니다.
어, 이 주로 무슨 고기예요?
전어하고, 꽁치, 전어, 꼬끄대, 전어, 꽁치, 꽁치대, 예.
학꽁치? 많이 잡혔네.
게, 게하고.
오, 여기가 진짜 체험장이네. 자, 고기 잡아서 한 번씩 들어보세요. 어디 있어? 어, 그건 뭐야? 뭐야? 어, 갑오징어야? 오, 보자, 보자. 이야, 엄청 멋지네.
Everybody shake it, baby.
작업이에요?
예, 마무리 작업합니다.
아, 그래요?
신하야, 다음에, 예, 조만간 하도록. 많이 놀러 오세요.
네, 자, 우리 면장님 한 젓가락 아 해서 빨리 입에 넣는 거 우리 면장님이 시범해야지. 네, 부회장님은 유튜브 있는데 한번 자, 초장 찍어서, 초장 찍어서, 자, 아, 오, 오, 맛이 어떠세요? 맛이 좋습니다. 해야지. 맛있어요? 네. 예, 맛이 어떨까요? 네, 한번 드셔보세요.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먹음직스럽죠? 아, 음, 너무 맛있어요. 어? <laughs> 어, 맛있어요, 여러분. 구리 그물로 잡은 물고기는 스트레스 안 받고 바다에서 뛰어놀다가 바로 걸려든 놈들이기 때문에 쫄깃쫄깃 싱싱하고 아주 아주 맛있어요. 자, 월포해수욕장 놀러오세요. 많이들 놀러오세요.